이제 일본에서도 이번 대통령 선거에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이제 왜 그러냐 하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을 이제 일본에서는 대환영이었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에서 역사 문제 같은 거 일본이 요구하는 대로 거의 다 들어줬단 말이에요. 하나도 어떤 뭐 요구하는 것 없이 일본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줬다고요. 그 일본에서는 대환영이었죠. 우리 입장에서 어때요? 나라를 팔아먹는 어? 외교를 했다. 거의 굴욕 외교, 외교 이런 식으로 우리를 바라보는데 일본 입장에서는 너무나 자기들한테 좋은 대통령이었던 거예요. 자, 이게 문제가 뭐냐니까 일본 사람들이 진짜 대체적으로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한 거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해요. 탄핵에 대해서 반대한다가 야후 재팬 같은 데 들어가서 보면, 물론 그 야후 재팬은 약간의 그 보수적인 색채가 굉장히 강해요. 그 우익들이 그게 댓글도 많이 달고 주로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사이트긴 한데, 근데 야후에 보면은 그 이제 여론조사 같은 거 이제 자주 해요. 주제 달아놓고 그게 액세스하는 사람들이 그냥 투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정식으로 여론조사하는 거하고는 좀 물론 다르긴 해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큰 흐름을 한번 볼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그냥 한번 참고해 볼 만한데, 거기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한 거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반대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뭐야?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저거는 계엄령을 해가지고 나라를 말아먹으려고 했는 하나의 범법자란 말이에요. 어? 헌법을 유린하고 그렇게 우리가 인식하는 게 그게 정상인데, 거기에 대해서 일본은 그 전혀 그걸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일본 국민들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시각에서 바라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반일이냐, 이제 친일이냐, 반일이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은 친일인 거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게 보면 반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한국을 바라볼 때 친일이냐, 반일이냐, 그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특히 언론이나 아니면 우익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나 그렇고. 그래서 제대로 된 분석가들은 계속 그 얘기를 해요. 한국을 친일이냐 반일이냐 다 이분법적으로 보는 거는 절대 안 된다. 그렇게 하면은 한국을 절대 이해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정말 일본을, 한국을 잘 아는, 한일 관계 잘 아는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언론은 보면요, 정말 수준 낮아요. 일본 언론들 가끔 보면은. 그게 나와서 특히 티비에 나와서 하는 것들 보면은 전문가도 아닌 그냥 일본 그 일반인들이 나와가지고 소위 말해서 어 뭐 스포츠 선수라든가 아니면 뭐, 어 예, 예능인이라든가 뭐 일반인들 수준에서 나와서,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들이 평소에 이렇게 늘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코멘트하고 해야 일반인들하고 눈, 눈, 눈높이를 맞춘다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한일 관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정말 전문가들을 패널로 이렇게 앉혀놓고 정말 심도 있게 discussion하고 이런 거는 좋아요. 그럼 거기에서 제대로 된 분석이 나오고 이렇게 할 텐데, 대부분 일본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은 그런데 나와서 하는 게 무슨 가십거리 다루듯이 하는 경우들 많고, 아니면은 전문가를 초청한다 해도 보면은 맨날 한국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하는 이상한 그 전문가들 있죠. 혐한에 가까운 전문가들. 그런 사람들은 주로 앉혀놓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항상 그렇게 삐딱하게 보는 거야, 한국을. 내가 그런 걸 너무나 많이 봐요. 그래서 내가 한일역전이라는 책을 쓰게 된 하나의 큰 동기가 됐지만, 그래서 일본의 진짜 그 티비나 보면 수준이 너무나 낮아요. 한국을 바라보는 그 분석적인 시각이나. 내가 얘기하지만 분명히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일본의 동경대 예를 들어서 한반도 전문가, 조선 전문가 이런 사람들이 쓰는 글 보면은 명확히 얘기를 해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나 한국의 정치를 친일이나 반일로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면 절대 안 된다. 그거는 한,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을 스스로가 닫아버리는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바, 일본에서는 이제 혐한이 있잖아요. 그죠? 혐한이라는 게, 당연히 이제 이재명 대, 대통령을 반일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비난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혐한인 거예요. 듣고 보면은. 그게 이제 그런 혐한들이 왜 나오냐 했더니 이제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혐한은 무지에서 나오는 거다. 왜냐? 아니, 한국에서 반일이라는 것은 근거가 있다는 거죠. 왜? 일본의 역사 문제에 대해서 반성을 안 하고, 그리고 친일파들의 문제 같은 게 있고, 우리는 친일파라는 건 옛날에 우리 일제시대 때 거기 부역했던 사람들 친일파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친일파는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이게 자기들에게는 좋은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에다 포커스를 맞추고 이렇게 반응하지 않는 나머지 사람들은 좀 반일로 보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되냐고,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전문가가 하는 얘기가 한국의 반일, 일본에서 말하는 한국의 반일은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 이거야. 왜? 일제 삼십육 년 그 불법적인 점거, 우리는 불법적인 점거라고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그 우리 피해를 입었냐고. 거기에 대해서 일본 보수 정권은 제대로 반성을 안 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게 그게 어떻게 반일이냐. 그거는 지극히 나름대로 근거가 있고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게 일본의 전문가들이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의 식민지라든가 한국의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한국의 어떤 반응들을 보고 일본에 조금 뭐 비판적 얘기하면 이건 반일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게 대다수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일본 특히 자민당의 보수 정치가들은 거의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정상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들에게 아주 잘 맞는. 그런데 우리 한국인의 입장에서 어때요? 범법자이고 내란 수괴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당한 사람이고 이제 범죄자잖아요. 그걸 어떻게 일본은 그, 그 사람들을 정상으로 보고 자기들에게 잘한 친일파로 보고 거기에 반대되는 이재명 대표라든가 거기에 지지했던 한국인들을 반일로 본다. 이게 말이 되냐고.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일, 한국을 좀 이제 아는 약간의 지식 엘리트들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티비에 나와서 절대 반일로 봐서는 안 된다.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을 반일로 본다든가. 뭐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이재명 대통령은 그 전에 계속 일본 비판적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저 그 핵 오염수 그때 그 방류할 때도 이거는 뭐 제이의 태평양 전쟁이다. 뭐 거의 그렇게 표현하게 됐고, 또 한 번은 이제 일본에 대해서 역사 문제 같은 것들은 굉장히 아주 강하게 비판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남아가지고 일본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은 한국의 트럼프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와서는 이제 이번에 대통령 선거하면서 일본에 대해서 좀 호의적인 얘기도 하고 긍정적인 반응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실용 외교를 외쳤잖아요. 그죠? 실용 외교를 외치면서 일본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많이 거뒀어요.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보다 이번에는 훨씬 일본에 대해서 사실 언급을 많이 하지도 않았지만 몇 번 언급했을 때에 되게 중요한 파트너다. 앞으로 한일 관계는 잘 해나갔으면 좋겠다. 긍정적인 얘기를 좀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도 어? 이재명 대통령이 좀 바뀐 건가? 이렇게 이제 그렇게 시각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혐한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저 사람 바뀔 사람 아니야. 이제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다. 자기한테 유리할 때는 아주 좋은 얘기하고 자기한테 불리할 때는 또 일본 비판할 거다. 언제든지 그럴 가능성이 충분하다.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다. 정치가다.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지금 한 얘기 대충 들으면 어떤 분위기 좀 감이 잡히나요? 기본적으로 장노년층들은 대부분 이런 시각이에요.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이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지금은 좋은 얘기 하는 것 같은데 또 지켜보겠다. 분명히 얼마 안 있어서 또 반일로 돌아설 거다. 거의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해요. 그런데 이건 세대 차이가 많이 나요. 일본의 젊은 사람들은 어떠냐? 젊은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인식이 전혀 달라요. 기본적으로 젊은 사람들 중에는 혐한이 아주 드물죠. 어, 선거에 대한 이제 반응은 사실은 젊은 사람들은 선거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표하러 잘 안 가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일본에서는 자민당 선거, 이제 중, 중의원 선거라든가 참의원 선거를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이, 육십 퍼센트 좀 넘기가 힘들어요. 최근에 와서 보면은. 과거에는 뭐 칠십 퍼센트도 넘기도 하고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뭐 거의 육십 퍼센트 넘기기 힘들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자민당을 지지하는 세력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요. 이건 완전히 콘크리트 지지층이에요. 이 사람들이 대체로 중장년층이 많은 거죠. 특히 남자들이. 그리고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선거 때는 거의 선거에 투표하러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자민당 정치가들에게 투표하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오십 퍼센트 좀 넘는 전체 지-, 에, 투표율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나머지 전부 다 야당을 찍는다 해도 야당으로 넘어가기 힘들잖아요. 퍼센트로 보면은. 이미 자민당 지지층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미 기본 깔고 출발하니까 거기서 이십 퍼센트 더, 이십오 퍼센트 더 한다 해도 오십오 퍼센트 된다 하더라도 전부 반대하는 표가 나온다 하더라도 자민당이 더 많, 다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보면은 에, 선거에서 만약에 투표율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 정도면 거의 자민당이 다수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일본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서민들이 삶이 팍팍해지고 하니까 투표하러 가자. 투표해서 자민당을 반드시 혼내주자. 이런 데모도 나오기도 하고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만큼 이제 현재 일본의 서민들의 삶이 팍팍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에게도 그런 이제 얘기가 특히 이제 유튜브 쪽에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젊은 사람들, 지금 일본은 보면은 그 노년층들이 선거에도 작용을 많이 하고, 그리고 대부분이 보면은 노년층이 아직도 중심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자민당 정치가들 보면 육십, 칠십 대가 중심이 다 돼 있고. 그러니까 어, 정책들이 대부분 보면은 중장년층을 복지를 더 잘해주는 이런 정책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젊은이들이 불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왜 너희들이 투표 안 가느냐? 투표 안 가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앞으로 투표를 가지. 이번에 칠월 육, 육일, 칠일 정도 아마 칠월 초에 아마 참여연 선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 가서 자민당 혼내주자 이런 이제 데모도 막 전, 전국적으로 번져나오고 이런 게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분명히 선거에 그 세대차가 분명히 나는데, 에, 젊은 세대들은 사실은 일본에서 젊은 세대가 아베 총리 때는요, 아베가 울트라 우익이었다고 이제 한국에서는 보는데 정말 우익적인 인사였단 말이죠. 그랬는데 의외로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들이 아베 총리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일본의 젊은이들이 더 보수적이냐 이렇게 이제 분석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아베 총리가 죽고 나서 일본 자민당에서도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고, 이번에 음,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자민당 내에서도 상당히 진보 내지는 좌파에 가까우고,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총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일본에 여러 가지 변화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데, 예, 앞으로 선거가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죠. 어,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자민당 내에서는 상당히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어, 어떤 의미에서는 한국의 국민의힘 당의 유승민 전 의원 알죠? 한국 사람들 대충 유승민 전 의원 알 거예요. 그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자민당 내에서는 그런 위치였어요. 그러니까 자민당의 소위 말하는 보수 정치가들, 아베를 지지했던 모든 정치가들은 이시바 시게루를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유승민 전 의원을 바라보던 시각으로 바라봤다니까요. 근데 지금 유승민 의원은 한국에서는 뭔가 대통령이 되거나 국민의힘에서 뭔가 당대표가 되거나 이럴 가능성이 별로 없는데, 일본에서는 정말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했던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된 거예요. 내가 여러 번 그 인터뷰도 하고 했는데 언론의 분석가들이나 제대로 된 정치 그 분석가들은 이시바 시게루가 총리 될 일은 절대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중의원 선거 때에 자민당이 참패를 한 다음에 결국은 이제 총리가 바뀌면서 중의원 선거를 앞두고 그때 기시다 총리가 삼 년을 지나고 더 연장을 하려고 그럴 때에 기시다 총리를 간판으로 해서는 중의원 선거에서 절대 우리가 이길 수 없다. 그래가지고 바꾸자 해서 이제 그때 나온 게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시바 시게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일본의 지금 정치 지형을 보면은 과거에 자민당에서 쭉 총리를 해왔던 사람하고 전혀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이 이시바 시게루 총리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에 대해서 한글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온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일본에서는 좀 특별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한국 입장에서 보면은 어? 한국으로 바로 축하 인사를 보내왔다, 일본 총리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의 정치가 한국에 상당히 호의를 갖고 있네. 현재 정권은 그럴 수도 있어요. 이시바 시게루 총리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은 자기도 어 어쨌든 일본 자민당 내에서 보면은 약간 진보에 가깝고 중도 좌파일 수가 있어요, 이시바 시게루가. 그런 의미에서 이재명 대통령도 한국에서 중도 좌파에 가까우니까 내하고는 잘 맞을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 얘기까지 이제 했으니까 사실은 자민당에서 지금 이시바 시게루가 계속 총리를 하는 한 어느 정도 어 약간은 좀 기대를 해볼 만해요. 이재명 대통령하고 어 뭔가 앞으로 잘 해나가자 해서 어 사실은 이시바 시게루는 역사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진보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게 물론 이제 자민당 내 보수 그 소위 말하는 자민당 국회의원들 때문에 이시바 시게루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역사 문제를 그대로 얘기했다가는 자민당 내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보수적인 색깔을 가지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본질적으로는 에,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하, 한국의 역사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진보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만약에 자기 색깔을 그대로 이제 발현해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그렇게 대화가 되고 역사 문제 같은 것도 그렇게 헤쳐나갈 수 있다 그러면은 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보는 거죠. 아마 이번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워낙 일본에 잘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거죠. 왜냐, 과거에 이게 막 사이가 안 좋을 때는 단교하자 그러면서 한국에 대한 냉정한 관심을 두지 않는, 관심을 끊어버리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자기들한테 잘해주니까 어, 한국에 대해서 관심도 갖고, 그게 중장년층들이 그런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도 선언하고, 그 다음에 그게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 탄핵당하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당하고, 이제 이런 걸 보면서 한국이 어떻게 변할 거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거죠. 그랬는데 탄핵하는 과정 속에서 한국에 데모하는 거 보니까 사실은 그 데모 과정들이 전 세계가 다 놀랬잖아, 그죠?
데모를 하면서 일사불란하게 엄청나게 인원이 모여, 그 집결해도 거기에서 어떤 뭐 사고가 터지는 것도 아니고 그 무질서하게 그런 것도 아니고 폭력 행사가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그 소위 말해서 한류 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뭐 무슨 봉이라 그러죠. 형광봉 같은 거. 가지각색의 그 어? 팬심을 이제 나타내는 종류도 다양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촛불 대신 그걸, 그리고 그때 그 험악한 데모 속에서도 어떤 가요들이 많이 나오냐. 우리 케이팝 음악들도 막 끝나 흘러나오고 그러니까 전 세계가 바라볼 때 거의 케이팝의 무슨 그 공연 현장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게 무슨 데모냐, 엄청나다, 이렇게 인식을, 굉장히 좋은 인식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런 인식을 일본의 젊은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 보잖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면 전 세계의 어떤 흐름 같은 게 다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일본의 중장년층은 아까 얘기했듯이 핸드폰도 거의 안 하고 컴퓨터 거의 안 하고 인터넷 별로 안 하고 이런 세대들은 한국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모르는데, 다만 아사히 신문이나 요미우리 신문, 보수적인 신문, 산케 신문 이런 거 보면은 엄청 비판적으로 써놨단 말이에요, 기사들이. 한국이 맨날 저렇게 민주주의 뿌리가 약해가지고 맨날 데모를 하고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 민주주의가. 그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젊은 세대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저렇게 데모를 나와서 하는데 일사불란하고, 그리고 거기에 최신 케이팝들 노래를 막 부르고 엄청나다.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민주주의를 아는 사람들은 높게 평가할 수밖에 없죠. 본래 민주주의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민주주의는 시끄러운 거예요, 본래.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표출해가지고 그걸 반영하도록 pressure를 가하고, 이게 민주주의잖아요. 대중민주주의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는 한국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정말 대단한 어떤 그런 질서정연함, 그 민주주의의 어떤 절차, 형식 이런 걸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일본 젊은이들은 어느 정도 그걸 이제 아는 거죠. 그게 저게 어떤 의미인지를. 그러니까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높게 평가하고, 오, 한국은 대단하다. 그리고 투표율도 저렇게 높, 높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아마 그런 의미에서는 일본의 중장년층도 한국의 투표율이 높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거예요. 민주주의라는 게 그렇잖아요. 적극적으로 투표를 해야지 민의가 반영되는 거니까. 일본의 투표율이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 보수층들도 이게 긍정적이지 않다는 건 다 알아요. 그렇지만 젊은 애들이 안 나와서 야당표 안 가고 자민당표로 가는 거에 대해서 중장년층들은 그걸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게 긍정적이라고 보지는 않겠죠. 그런 의미에서는 한국의 투표율이 높다는 것에 대해서는 속으로는 뭐 대단하다 생각할 거예요, 한국. 일본의 선거하는 걸 보면요, 그 투표 개표할 때 우리 이번에 그 개표 방송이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됐잖아요. 대단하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 일본 그 개표 상황들 보면은 진짜 밋밋해요. 그냥 벽보에다가 에, 거기다가 꽂아주는 게 다예요. 계속 이제 수치만 나오고. 정말 일본의 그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진짜 아날로그 수준이에요. 뭐 그렇긴 한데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일본에 선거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는 어때요? 가서 서, 어, 기표할 때에 후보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게 이름 있고 그게 네모 빈칸에 그냥 이거만 찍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일본은 어떠냐? 그 이름을 써요. 후보자 이름을. 그걸 위해 가지고 그 연필로 써야 돼요. 또 볼펜이나 다른 잉크로 쓰면 안 돼요. 그 연필로 써야 되는데 그 연필을 그러면 기표장에 하나씩 다 배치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부러지면 또 그 대비해야 되겠으면 하나쯤 더 해놓을 수도 있어요. 깎은 연필을. 그러면 그게 투표소 전국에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그걸 전부 누가 깎아야 되는 거예요. 그 공무원들이 그거 깎는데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거예요. 그 준비하느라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전부 와가지고 한문으로 그 이름을 다 써야 되잖아요. 그게 획수가 잘못되면 그게 무효표가 돼요. 근데 일본의 한문들 한번 보세요. 이름, 어려운 이름들, 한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 내자가 많잖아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같이 그냥 쉽게 도장을 찍으면 얼마나 간단해요. 근데 사실 그 이름 쓰기 귀찮아가지고 아마 투표장에 안 오는 사람도 있을 거라 나는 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그 왜 그렇게 하느냐. 한국같이 이렇게 어 이게 편하다고 그걸 모를까요? 분명히 알 텐데 왜 안 바꿀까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런 것들 보고 있으면. 그런데 이제 또 나오는 얘기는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연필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연필 파는 업체에서는 그것도 로비를 한다는 거예요. 제대로 바뀌지 않도록. 그러니까 그게 모든 게 다 그런 식으로 이권들이 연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꾸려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든다는 거예요. 그 이권 가진 사람들이 이거 바꾸려고 그러면 또 이번에 참의원 선거 때 자민당 너희들 안 찍어줘? 혼내줄 거야. 뭐 거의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민당 정치가들 입장에서는 굳이 바꿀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바꿀 이유가 없죠. 왜? 지금 이대로 가면 그게 이권에 걸린 사람들은 대체로 자민당 지지해 주는 건데 뭘 바꾸려고 그러면은 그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민당 너 표 안 줘? 이렇게 협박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저렇게 그냥 계속 가는 게 아닌가. 근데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일본에서 이제 재무성 해체 외치는 데모대가 전국적으로 번져나오고 있어요. 깜짝 놀라운 현상이죠. 왜? 일본은 지금까지 데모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가끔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아베 총리가 그 헌법에 위배된다는 식으로 안보법을 통과시켰어요. 그 안보법을 통과시키면 그게 이게 위헌의 소지가 있다 해가지고 그걸 반대하는 그 야당 시민단체에서 그걸 이제 저지하기 위해서 그때 좀 모였어요. 굉장히 많이 모였습니다. 그때는 꽤 한 십만 명까지 모였다는 말 여기까지 나왔었어요. 그거는 뭐냐, 평화헌법을 완전히 붕괴시키는 거다 해가지고 많이 나왔을 때 그 정도 나왔었는데 결국은 그게 오래 못 갔어요. 그걸로 이제 끝났죠. 법 통과되고 나서 그걸로 끝, 끝. 그 다음에 뭐 시위가 거의 없었다고요. 그랬는데 최근에 시위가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한 몇십 명 모였는데 그게 뭐냐, 재무성 앞에 가가지고 재무성 해체, 재무성 해체하라. 그 다음에 소비세를 인하하라. 이 두 가지 외쳤어요.
그랬는데 그게 서서히 번져나와가지고 지금은 재무성 앞에 모이는 게 한 천 명 넘게 막 모이고, 거기만 모이는 게 아니라 지방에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그게 다 이제 소위 말해서 유튜버들이 서로 연계해가지고 대형 엔에이치케이라든가 대형 뭐 아사히신문이나 뭐 요미우리신문 이런 데서는 잘 보도를 안 해요. 대형 매체들은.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전부 다 연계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 데모를 하는 인구가 그렇게 팍팍팍 늘어나는 것 자체는 지금까지 일본에서 볼 수 없었던 현상인 거예요. 그래서 유출을 하는 거야. 이게 왜 일본에서 이렇게 데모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을까? 야, 이게 아무래도 한국의 그 데모 현상을 보면서 한국에서 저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도 가능하다. 한국이 할 수 있는데 왜 우리는 못하냐? 분명히 그랬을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유추를 하는 거죠. 왜? 지금까지는 일본은 데모가 아예 거의 씨가 말랐었는데 저게 지금 저렇게 번져나가는 게 참 신기한 현상이거든요. 그럼 저게 왜 저렇게 가능했을까? 아, 아마도 한국의 이 데모를 보고 뭔가 자극받은 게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